듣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헤이! 준비 1, 2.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하나 둘 셋 넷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셋 넷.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노래 들으셨죠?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해놓고 해놓고
한때는 나도 잘 나가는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자, 추추 하나 둘 셋. 추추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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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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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꼬였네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자, 흔들면서 사랑한다 해놓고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 한때는 나도 잘 나가는 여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한때는 나도 잘 나가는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다같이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박수! 베베 꼬였네. 소리 질러주세요. 네. 베베 꼬였네 처음에는 밑으로 내려갑니다. 베베 꼬였네. 두 번째는 베베 꼬였네. 이렇게 달라집니다. 시작. 베베 꼬였네. 하나, 둘, 셋, 넷. 베베 꼬였네. 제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이유가 뭘까요? 멜로디가 음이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자, 빨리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베베 꼬였네. 둘, 셋, 넷. 베베 꼬였네. 그 다음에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잘 보세요. 제가 언제 손을 드나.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자, 보세요. 베베 시작. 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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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네. 자, 시작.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미리 올라가면 수전증 걸린 겁니다. 그거 올리면 안 돼요. 1조 시작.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네 명이 먼저 손이 올라갔어요. 4명. 2조 보세요. 4명 여기 안 해요. 시작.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아, 여기 2명 올라가. 2명. 뭐 5명이 없었어요. <laughs> 그건 뭐 세고 그래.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머님들 아셨죠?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헤이.
베베 꼬였네. 올리고 베베 꼬였네. 둘, 셋, 넷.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는 반대로 갑니다. 베베 꼬였네는 밑에서부터 올라간다면 이번에는 저 보세요. 사랑한다 해놓고 셋, 넷. 좋아한다 해놓고. 사랑한다고 할 때 머리 위에서, 좋아한다고 할 때 얼굴에서. 왜요? 찍는 점이 틀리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멜로디 높아요. 시작. 사랑한다 해놓고 둘, 셋, 넷. 좋아한다 해놓고. 시작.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간 상태에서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시작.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출발해봅니다. 준비. 둘. 베베 꼬였네. 올리고. 베베 꼬였네. 둘, 셋, 넷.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손 올리고. 사랑한다 해놓고 둘, 셋, 넷. 좋아한다 해놓고 둘, 셋, 넷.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멜로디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요. 저 보세요. 한때는 나도. 시작. 한때는 나도. 이게 어깨 위로 안 올라가 보신 어머님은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 못 올라가요. 한때는 나도. 시작.
한때는 나도.
어머니들, 이게 배울 때 어머니들 표정을 보면 정말 행복하게 배우는 어머님은 얼굴에 미소가 있어요. 한때는 내가 그래서 그런 어머니 볼래다가 눈이 비켜 딴 데로 가야 돼. 왜? 같이 눈이 마주치면 어색할까 봐. 이게 얼굴을 좀 밝게 해보세요. 노래는 슬프지만 노래 즐거운 거야. 시작. 한때는 나도. 그 다음에 가만히 계세요. 잘 나가던 남자야. 시작.
잘 나가던 남자야.
2절은 한때는 나도 둘, 셋, 넷. 잘 나가던 여자야. 이것만 가사가 바뀌었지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송강호는 여기만 바꿨지 똑같이 갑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때는 시작. 한때는 나도 둘, 셋, 넷. 잘 나가던 남자야. 보세요. 사랑 앞에. 아니, 뭐 안 가. 사랑 앞에. 시작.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시작. 모든 걸 걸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둘.
한때는 나도 헤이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높이 올라갑니다. 사랑아 개세라. 시작. 사랑아 개세라. 손 한 번만 올려주세요. 보세요. 1조 여러분 2조처럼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기본. 시작. 아까 이렇게 안 올라가지고 제가 올리라고 한 거예요. 1조는 자동으로 해요. 시작. 사랑아. 자, 사랑하는 그렇게 하고요. 이별도 개세라. 사랑하는 올라가고 이별도 내려갑니다. 시작. 사랑아 개세라, 이별도 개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도 준비. 사랑아 개세라, 이별도 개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자, 노래는 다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1조, 아, 자, 제목. 제가 그대로 보여줄게요. 그대로. 제목 했더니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자, 2조, 아자! 가수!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들 출발해 보겠습니다. 갈까요? 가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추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 자, 손으로. 꼬였네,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 준비! 헤이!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헤이! 사랑아 개세라, 이별도 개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다시 추추 헤이! 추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 자, 댄스.
꼬였네 꼬였네 패배 꼬였. 한 번 더. 패배 꼬였네 패배 꼬였네 바보같이 패배 꼬였네. 자, 손을 들면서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 준비 헤이. 한때는 나도 헤이 잘 나가던 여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둘 헤이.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꼬 나의 사랑아. 한 번 더 헤이. 한때는 나도 헤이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꼬 나의 사랑아. 한 번 더. 베베꼬 나의 사랑아. 박수! 베베꼬였네. 와.